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은 과연 무엇일까? 눈에 보이는 화려함, 아니면 그 너머의 진실된 가치. 어쩌면 이 질문은 너무나 진부해서 이미 수많은 답들이 세상에 나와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강하늘에게 그 질문은 늘 현재 진행형이었다. 특히 오늘처럼 일부러 후줄근하게 차려입고 서울에서 가장 호화롭다는 청담동의 레스토랑 더 크라운의 문을 밀고 들어서는 순간에는 더욱 그랬다. 쌀쌀한 가을 바람이 옷깃을 파고드는 저녁이었다. 하늘은 빛바랜 청바지에 목이 늘어난 티셔츠, 그리고 굽이 다다른 스니커즈 차림이었다. 그녀의 건강한 구릿빛 피부와 이국적인 이목구비는 이런 차림새와 어우러져 어떤 이들에게는 자유분방함으로 또 어떤 이들에게는 격식 없음으로 읽힐 터였다. 예약은 하지 않았다. 아니, 할 필요가 없었다. 이 레스토랑은 얼마 전 아버지가 일군 K 헤리티지 그룹이 인수한 곳이었고 그녀는 그룹의 유일한 상속녀이자 암행 점검 중인 예비 경영자였으니까. 육중한 황동색 문이 열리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숨이 멎을 듯 화려했다. 천장에서는 거대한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오색빛을 흩뿌리고 있었고 벽면은 고급스러운 벨벳과 금장으로 장식되어 있었다. 은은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는 홀 안에는 최고급 정장과 드레스를 차려입은 사람들이 낮은 목소리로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공기마저도 값비싼 향수와 음식 냄새로 농밀하게 채워진 듯했다. 하늘은 잠시 그 압도적인 분위기에 숨을 골랐다. 아버지의 철학이 과연 이곳에 얼마나 남아있을까? 그녀의 아버지는 평생을 호텔과 레스토랑 사업에 바치면서도 늘 사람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다. 겉모습이 아니라 진심으로 고객을 대하고 직원들을 존중하는 것. 그것이 K 헤리티지의 핵심 가치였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더 크라운은 초심을 잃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했다. 리셉션 데스크에 선 젊은 여직원은 하늘을 발견하자마자 미간을 살짝 찌푸렸다. 재빨리 업무용 미소를 지어 보였지만 그 짧은 순간 스쳐 지나간 당혹감과 의아함은 하늘의 눈을 피하지 못했다. 여직원은 하늘의 차림새를 위아래로 빠르게 훑어보았다. 그 시선에는 이런 곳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란 무언의 평가가 담겨 있었다. 저 손님 예약하셨습니까? 목소리는 최대한 정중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차가웠다. 하늘은 담담하게 대답했다. 아니요, 예약은 하지 않았습니다. 아, 여직원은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그녀의 눈동자가 불안하게 흔들리며 하늘의 뒤쪽 어딘가를 향했다. 그 시선을 따라 고개를 돌리려던 찰나 낮고 차분하지만 어딘가 위압적인 목소리가 들려왔다. 무슨 일이지? 하늘은 목소리가 들려온 쪽으로 시선을 옮겼다. 삼십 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다가오고 있었다. 멀끔하게 넘긴 머리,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떨어지는 명품 수트, 그리고 온몸에서 풍기는 오만함. 그는 더 크라운의 총괄 매니저 김도윤이었다.
하늘은 이미 그의 사진과 프로필을 통해 익히 알고 있는 얼굴이었다. 김도윤은 하늘을 보자마자 미간을 확 찌푸렸다. 그의 시선은 노골적이었다. 마치 길에서 보기 싫은 불결한 것이라도 본 듯한 혐오감마저 느껴졌다. 그는 리셉션 직원에게 턱짓으로 무언가를 지시하더니 이내 하늘에게 다가와 영업용 미소를 띄었다. 하지만 그 미소는 입꼬리만 살짝 올라갔을 뿐 눈은 전혀 웃고 있지 않았다. 손님, 대단히 죄송합니다만 오늘은 예약이 모두 마감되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꿀을 바른 듯 부드러웠지만 하늘은 그 안에 숨겨진 가시를 느낄 수 있었다. 그래요? 빈자리가 몇 개 보이는 것 같은데요. 하늘은 홀 안쪽을 가리키며 차분하게 응수했다. 실제로 창가 쪽에는 아직 손님이 앉지 않은 테이블이 서너 개 보였다. 김도윤은 잠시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능숙하게 표정을 갈무리했다. 아, 그 자리는 곧 예약 손님들이 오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 레스토랑은 엄격한 드레스 코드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손님의 복장은 보시다시피 조금 곤란하군요. 그는 마치 자선이라도 베푸는 듯한 말투로 하늘의 낡은 스니커즈와 청바지를 번갈아 쳐다보았다. 이런 곳은 처음이신가 봐요. 청담동, 특히 저희 더 크라운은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니랍니다. 손님 같은 분은 분위기를 해칠 수 있어서요. 그의 말투는 점점 더 무례해졌고 은근한 조롱까지 담고 있었다. 하늘은 속에서 뜨거운 것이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다. 또 시작이군. 그녀는 이런 식의 대우에 익숙했다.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옷차림이 평범하다는 이유로 수없이 겪어온 일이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이곳은 그녀의 아버지가 평생을 바쳐 일군 기업의 일부였고 이런 부당한 차별이 버젓이 자행되고 있다는 사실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일었다. 감정을 드러내면 저들의 의도에 말려드는 거야. 끝까지 가보자. 하늘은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다잡았다. 옷차림으로 손님을 판단하는 것이 이 레스토랑의 공식적인 방침인가요? 하늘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심지가 느껴졌다. 그녀의 질문에 김도윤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주변의 다른 손님들과 직원들의 시선이 이쪽으로 집중되는 것이 느껴졌다. 특히 젊은 홀 스태프 중 한 명인 박지민은 안절부절 못하며 하늘과 김도윤 사이를 번갈아 쳐다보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안타까움과 불안감이 동시에 서려 있었다. 지민은 잠시 망설이는 듯하더니 재빨리 물 한 잔을 가져와 하늘에게 조용히 건넸다. 작은 친절이었지만 하늘에게는 그 마음이 전달되었다. 김도윤은 하늘의 당당한 태도에 자존심이 상한 듯했다. 그는 헛기침을 한번 하더니 더욱 싸늘한 목소리로 말했다.
방침이라기보다는 뭐 일종의 수준 유지라고 해두죠. 우리 레스토랑은 대한민국 브이브이아이피들만 찾는 곳입니다. 아무나 들여서 물 흐리는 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는 하늘의 구릿빛 피부를 노골적으로 쳐다보며 말을 이었다. 어디 동남아 쪽에서 관광이라도 오셨나 본데 한국, 특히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기본적인 예의라는 게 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우리 레스토랑의 격을 떨어뜨린다는 걸 모르시겠어요? 좋은 말로 할 때 그냥 나가주시죠. 인종차별적인 발언까지 서슴지 않는 그의 태도에 하늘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다. 매니저님, 지금 하신 말씀과 행동이 더 크라운의 공식적인 입장이라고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하늘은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마지막으로 물었다. 김도윤은 코웃음을 치며 비꼬는 듯한 말투로 대답했다. 당연하죠. 불만 있으시면 뭐 본사에 직접 항의라도 하시든가 씨알이나 먹힐지 모르겠지만. 그는 이미 하늘을 완전히 무시하고 있었다. 어디서 굴러먹다 온 근본도 없는 여자 정도로 여기는 것이 분명했다. 좋습니다. 하늘은 짧게 대답하고는 품에서 낡아 보이는 스마트폰을 꺼냈다. 김도윤은 그런 하늘의 행동을 어이없다는 듯 팔짱을 낀 채 지보고 있었다. 이제 하다 하다 별 쇼를 다 하는군. 어디다 전화해서 하소연이라도 하려고? 그의 얼굴에는 그런 비웃음이 역력했다. 하늘은 익숙한 번호를 눌렀다. 신호음이 두어 번 울리기도 전에 상대방이 전화를 받았다. 강비서, 지금 바로 더 크라운으로 와주세요. 매니저님과 소통에 약간의 문제가 생긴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법무팀장님도 함께요. 가능하면 빨리. 하늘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감은 주변의 모든 소음을 압도하는 듯했다. 전화를 끊는 하늘을 보며 김도윤은 헛웃음을 터뜨렸다. 푸흡! 강비서? 법무팀장? 아가씨, 지금 무슨 싸구려 드라마라도 찍는 겁니까? 당신 같은 사람 뒤에 무슨 대단한 백이라도 있는 줄 아나 본데 여긴 그런 게 통하는 곳이 아니에요. 그는 하늘을 향해 손가락질까지 하며 조롱했다. 경비 부르기 전에 얌전히 나가는 게 좋을 겁니다. 더 이상 우리 귀한 손님들 식사 방해하지 마시고요. 김도윤이 경비원을 부르려는 듯 리셉션 쪽으로 손짓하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다. 레스토랑의 육중한 황동색 문이 다시 한번 요란한 소리를 내며 열렸다. 그리고 두 명의 남자가 황급히 레스토랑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한 명은 하늘이 늘 강 비서라고 부르는 중년의 남성이었고 다른 한 명은 K헤리티지 그룹의 법무팀을 총괄하는 최 팀장이었다. 그들은 평소의 냉철함은 온데간데 없이 땀을 뻘뻘 흘리며 사색이 된 얼굴이었다.
두 사람은 주변을 둘러볼 새도 없이 곧장 하늘에게 다가와 구십 도로 허리를 숙였다. 회장님, 아니, 아가씨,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늦었습니다. 강 비서의 다급한 목소리가 정적을 갈랐다. 순간 레스토랑 안의 모든 공기가 얼어붙은 듯했다. 김도윤의 얼굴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하얗게 질려갔다. 그의 입이 벌어졌지만 아무런 말도 나오지 않았다. 팔짱을 끼고 있던 그의 팔이 힘없이 아래로 툭 떨어졌다. 방금 전까지 하늘을 향해 삿대질을 하던 그의 손가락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다. 홀 안의 다른 손님들과 직원들 역시 숨을 죽인 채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다. 아까 하늘에게 물을 건네주었던 젊은 직원 박지민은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은 채 놀란 눈으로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경악과 함께 일말의 기대감 같은 것이 스쳐 지나갔다. 강 비서가 굳은 표정으로 김도윤에게 다가섰다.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낮게 떨리고 있었다. 김도윤 매니저, 지금 당신이 어떤 분에게 무슨 망발을 지껄였는지 알고 있기나 한 겁니까? 김도윤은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아니, 할 수가 없었다. 그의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버린 듯했다. 회장님? 아가씨? K-헤리티지 그룹에? 설마, 설마 했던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지고 있었다. 최 팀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었다. 김도윤 씨, 당신이 방금 전까지 모욕하고 내쫓으려 했던 이분은 우리 K-헤리티지 그룹의 최대 주주이시자 돌아가신 강태준 회장님의 유일한 혈육 강하늘 대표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더 크라운은 얼마 전부터 강 대표님 소유가 되었습니다. 강하늘 대표, 그 이름이 김도윤의 귀에 박히는 순간 그의 다리가 풀린 듯 휘청거렸다. 그는 간신히 옆에 있던 테이블을 붙잡고 쓰러지는 것을 막았다. 방금 전까지 세상을 다 가진 듯 오만했던 그의 얼굴은 이제 핏기 하나 없이 창백했고 식은땀이 비오듯 흘러내렸다. 하늘은 차가운 눈으로 무너져 내리는 김도윤을 내려다보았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함께 깊은 실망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것은, 하늘의 목소리가 레스토랑 전체에 낮고 단호하게 울려 퍼졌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아버지께서 평생을 바쳐 일구신 이 레스토랑이 그분의 철학을 잃지 않고 고객들을 진심으로 존중하며 운영되고 있는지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였습니다. 그녀는 김도윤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을 이었다. 그런데 당신은, 김도윤 매니저, 당신은 제게 실망을 넘어 참을 수 없는 분노를 안겨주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더 크라운의 격기라는 것이 고작 손님의 옷차림이나 피부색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인간의 존엄성을 짓밟는 것이었습니까? 그것이 당신이 고객을 대하는 방식이고 우리 K-헤리티지가 추구해야 할 가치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늘의 목소리는 격앙되지 않았지만 그 안에 담긴 실망과 분노는 그 어떤 고함보다도 무겁게 김도윤을 짓눌렀다. 그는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했다. 이미 모든 것이 끝났다는 것을 직감했기 때문이었다. 하늘은 강 비서에게 단호하게 지시했다. 강 비서, 김도윤 매니저는 오늘부로 즉시 파면 조치하세요. 그리고 더 크라운의 모든 서비스 규정, 직원 채용 방식, 그리고 교육 시스템까지 전부 원점에서 재검토하도록 하세요. 저는 이곳이 진정으로 모든 고객을 존중하고 모든 직원들이 자부심을 갖고 일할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그녀는 이어 모든 직원들을 둘러보며 말했다. 오늘 일어난 이 불미스러운 사건은 김도윤 매니저 한 사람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안일함과 무관심이 이런 결과를 초래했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K-헤리티지 그룹 산하의 모든 사업장에서는 어떠한 형태의 차별도 용납되지 않을 것입니다. 편견 없는 서비스를 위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모든 직원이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정착시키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직원들은 두려움과 안도감이 뒤섞인 표정으로 하늘의 말을 경청했다. 특히 박지민은 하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깊이 와닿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아까 하늘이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용기 내지 못하고 침묵했던 자신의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졌다. 하지만 동시에 하늘의 단호한 의지와 변화의 약속에서 작은 희망을 발견하기도 했다. 모든 지시를 마친 하늘은 레스토랑을 떠나기 전 멍하니 서 있는 박지민에게 다가갔다. 그녀는 지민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용기가 필요할 때 침묵하는 것도 때로는 암묵적인 동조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앞으로는 달라질 거라고 믿어요, 지민 씨. 박지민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그렁그렁해지는 것을 느끼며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대표님. 하늘은 희미하게 미소를 지어 보이고는 강 비서와 최 팀장을 따라 레스토랑을 나섰다. 그녀가 떠난 후 더 크라운에는 무거운 침묵과 함께 미묘한 변화의 기류가 감돌았다. 김도윤은 여전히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바닥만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의 화려했던 경력과 오만함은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렸다. 하늘의 마지막 말, 진정한 가치는 외형이 아니라 사람 그 자체에 대한 존중에서 비롯됩니다라는 말이 레스토랑 안에 오랫동안 낮게 울리는 듯했다. 그날 저녁, 청담동 가장 화려한 레스토랑에서 일어난 작은 소동은 어쩌면 더 큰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을지도 모른다. 다음 날부터 더 크라운에는 즉각적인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강하늘 대표의 지시대로 서비스 규정은 전면 개정되었고 직원들을 대상으로 한 편견 인식 개선 및 다양성 존중 교육 프로그램이 도입되었다.
채용 과정에서도 출신, 외모, 배경보다는 능력과 인성을 중시하는 블라인드 채용 방식이 일부 시범 운영되기 시작했다. 김도윤은 그날로 해고되었고 업계에서 그의 평판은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가 그토록 중시했던 보여지는 것들은 한순간에 그를 배신했다. 그는 깊은 절망과 후회 속에서 자신의 지난 삶을 돌아보았지만 뿌리 깊게 박힌 편견과 오만함을 하루아침에 씻어내기는 어려워 보였다. 어쩌면 그는 평생 자신이 저지른 어리석음의 대가를 치러야 할지도 몰랐다. 박지민은 그 사건 이후 이전과는 다른 사람이 되었다. 그녀는 더 이상 부당함 앞에서 침묵하지 않았다. 서비스 개선 아이디어 회의에서는 용기 내어 자신의 의견을 발표했고 동료 직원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작은 차별이나 편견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그녀의 작은 용기는 다른 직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더 크라운의 분위기는 조금씩이나마 건강하게 변화하기 시작했다. 강하늘은 그날 이후에도 종종 평범한 고객으로 위장하고 K헤리티지 그룹 산하의 여러 사업장을 방문했다. 그녀는 완벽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보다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마음가짐을 바꾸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편견과의 싸움은 단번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지난한 과정임을 그녀는 이미 오래전부터 깨닫고 있었다. 어느 늦은 밤, 하늘은 자신의 사무실 창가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내려다보았다. 화려한 불빛들 아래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들 중 누군가는 여전히 보이지 않는 편견과 차별 속에서 고통받고 있을지도 모른다. 아직 갈 길이 멀구나. 하지만 그녀는 절망하지 않았다. 더 크라운에서의 작은 변화가 언젠가는 더 큰 물결이 되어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고 공정한 곳으로 만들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품었다. 아버지가 남긴 유산은 단순히 거대한 기업이 아니라 사람을 존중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라는 무거운 책임감이었음을 그녀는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겼다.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는 화려함이나 물질적인 풍요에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모든 인간이 가진 존엄성을 조건 없이 존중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오늘 더 크라운에서 시작된 작은 질문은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영원한 숙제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해답을 찾아가는 여정은 바로 지금 우리 각자의 선택과 실천에서부터 시작될 것이다.